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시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천지 만물은 이 시간 속에서 태어났다 사라집니다. 이 시간에 속해 있기에 찬란한 것도 영원한 것, 어, 암울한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시간 앞에서는 공평합니다. 그 어떤 사람도 하루에 이십오 시간을 사는 사람이 없고 일 년에 삼백육십칠 일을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나 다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삽니다. 그렇게 사람이 시간 앞에 섰을 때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영원한 존재가 아니며 내게 주어진 시간이 끝나면 언제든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 앞에 섰을 때 사람은 하나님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시간을 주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시간은 중요합니다. 사람이 시간을 망각하면 결국 자신의 존재를 잊게 됩니다. 백화점과 도박장에, 카지노에 가면 공통적으로 없는 게 있습니다. 백화점에도 없고 도박장에도 없는 것, 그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창문과 시계입니다. 창문과 시계가 없는 이유는 시간을 망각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쇼핑에, 도박에 더욱 몰입하도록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자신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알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죠. 따라서 사람은 자신이 유한한 시간 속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한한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유한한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죄와 고통으로 가득한 이 땅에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맥추감사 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맥추감사 주일은 지나간 육 개월의 시간을 기억하며 다가올 육 개월의 시간을 기약하는 주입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에 그 가운데에 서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를 생각하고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와 은혜를 구해야 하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맥추감사 주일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 시간 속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에 가면 거기 있는 작품들, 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그 많은 작품들 중에 이삭 줍는 여인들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프랑스 화가인 장 프랑수아 밀레가 천팔백오십칠 년에 완성한 작품으로 수확이 끝난 밀밭에서 이 남겨진 이삭을 주어야 하는 가난한 여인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여인들은 이 밭의 주인들이 아니라 이 밭에 떨어져 있는 이삭을 줍는 가난한 여인들입니다. 이 밀레는 이 가난한 여인들을 그리면서 이 시대의 빈부격차와 이 가난함에 대하여 어, 현실, 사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에도 이 작품과 같이 밀추수가 끝난 들판에서 이삭을 줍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라고 말합니다. 모압 여인 룻은 나오미가 모압에서 얻은, 모압 땅에서 얻은 며느리입니다. 그러나 룻과 나오미 둘 다 모압에서 남편을 잃었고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과부가 되어 함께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이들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지만 과부라고 하는 신분을 가진 이들은 그 가난하고 아무런 보호도 받을 수 없는 그런 가장 낮은 계층, 가장 연약한 계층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당시에 과부의 삶은 비천하기 그지없습니다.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웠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 당시의 과부입니다. 예수님의 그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에 보면 이 불의한 재판관은 과부를 계속해서 무시했습니다. 이 재판관이 불의해서 이기도 하겠지만 그 불의함이 이 과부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처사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또한 서기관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처럼 이 당시의 과부는 그 가진 재산마저도 뺏겨버릴 수밖에 없는, 그리고 언제라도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위협이 도사릴 만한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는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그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과부를 돌봐야 할 책임이 믿는 자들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돌보는 방법, 그렇게 과부를 돌아보고 과부를 돌보는 방법의 하나로 레위기 십구 장 구 절과 십 절에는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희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룻이 그렇게 남겨진 이삭, 그렇게 바닥에 떨어진 이삭을 줍기 위하여 밭으로 가고자 하는 겁니다. 떨어진 이삭이 얼마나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만일 자신에게 잘 대해주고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좀 많이 떨어뜨려주면 그래도 하루 끼니, 오늘 하루 먹을 수 있는 그 끼니는 좀 덜 걱정할 수 있는 그날이 되지 않을까 바라는 거죠. 밭이 있는 곳으로 이른 아침 나간 룻은 많은 밭들 중에 한 밭을 선택하여 이삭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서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룻이 이삭을, 이삭을 줍는 그 밭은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일 절에 보아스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데 일 절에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라고 말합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척입니다. 그러니까 룻에게도 먼 친척이 되는 거죠. 친척이 됩니다. 게다가 그 보아스는 유력한 자입니다. 여기서 유력한 자라라고 하는 말은 지방의 유지와 같은 겁니다. 지방에서 어느 정도 부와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유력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또 나오미는 이십 절에 보면 그가 기업 물을 자, 그 사람은 우리의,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라라고 기업을 물을 자라고 말합니다. 기업을 물을 자라고 말하는 것은 어려운 친족을 돕고 혹 땅과 같은 땅을 누구에게 팔아서 그 권리를 빼앗겼으면 그 권리를 되찾아줄 자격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기업을 물을 자입니다. 우리를 도와줄 만한 사람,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 그리고 또 마땅히 도와줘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보아스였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룻이 그 보아스의 밭에 우연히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그리고 사 절에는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라고, 여기서도 마침이라는 우연히와 같은 그런 비슷한 의미의 표현을 사용합니다. 룻이 수많은 공간 중에, 수많은 밭 중에 우연히 그곳에 이르렀습니다. 보아스가 수많은 시간 중에 마침 그 시간에 왔습니다. 그렇게 둘이 절묘하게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있습니다. 이천 년에 개봉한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라는 영화의 그 마지막 장면에 보면, 그 마지막 장면에 외국인 관광객이 판문점에 방문해서 그 판문점에서 찍은 흑백사진 한 장을 보여줍니다. 이 한 장을 보여주면서 끝이 나는데, 이 한 장에는 서로 알지 못하는, 서로 그렇게 깊은, 그렇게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네 명의 사람이 한 장의 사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사진에는 우연히 이 네 명의 아주 영화의, 영화, 이 영화의 주요 인물인 이 네 명이 모두 이 사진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렇게 우연히 찍힌 이 흑백 사진 한 장을 통해서 감독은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우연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연과 마침으로 함께 있는 이 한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이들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눈에 보이는 우연과 마침이라는 이 각각의 이야기를 섭리라고 하는 하나의 이야기로 만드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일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룻과 보아스가 한 일은 없습니다. 그저 우연과 마침에 이르기까지 각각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했을 뿐입니다. 룻은 하루의 끼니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삭을 줍기 위해 나갔고, 보아스는 자기의 밭에서 일하는 일꾼들을 돌보기 위해 나갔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연과 마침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연과 마침은 그 어떤 운이나 확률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섬세한 섭리와 타이밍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것조차 너무나 힘들고 버거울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너무 버거워서 하나님의 섭리가 보이지도 않고 믿어지지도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룻을 보십시오. 그의 삶은 하루하루가 힘겨움입니다. 그를 보호해 줄 사람조차 없습니다. 그저 하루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으면 다행입니다. 아마도 한숨과 슬픔이 양식이 되는 날이 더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그에게 누가 쉽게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룻의 인생에 완벽한 계획과 완벽한 타이밍을 준비하고 계셨으며 마침내 그 우연과 마침이라고 하는 그 시간 속에 은혜를 나타내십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보아스의 눈에 룻이 들어왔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 룻을 보시게 하시는, 보시는 것입니다. 힘겨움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 남편을 잃은 가난한 이방 여인, 낯선 땅에서 희망도 보이지 않고 아무도 그를 보호해 줄 사람이 없어서 언제나 위험 앞에 놓여 있는 그런 룻을 보아스가 보는 것입니다. 저는 때때로 작은 키에 병들고 외롭고 내세울 것 하나 없는 나이든 작은 교회의 목사인 제 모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답답함을 호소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말하면서도 그것이 너무 멀리 있는 것만 같아 보이, 멀리 있는 것만 같아 같고 그리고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답답하다고 호소할 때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주목해 보시듯이 저 역시 주목해 보십니다.
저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주목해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주목해 보심으로 룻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역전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 나 좀 봐주세요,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손을 흔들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 속에서 완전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실 뿐입니다. 우리에게 우연과 마침의 시간을 준비해 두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간 속에서 역사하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시간 속에서 역사하심을 보여주기 위해 이스라엘의 절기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한 해의 절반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함으로 맥추 감사주일을 보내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절기를 통해 그 시간 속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한 해의 시작이 유월절을 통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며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보리의 첫 열매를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맥추절을 통해 구원받은 그 광야교회, 광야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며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미래 첫 열매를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시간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첫 열매가 되셨으며, 맥추절의 또 다른 이름인 오순절에 진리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그 영과 새로운 능력과 새로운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시간 속에서 구원의 계획을 차곡차곡 이루시며 마침내 완벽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또 완벽한 때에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룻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이 룻의 이야기는 지금 룻이 이삭을 듣는 이 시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내, 이스라엘에게 시간 속에서 기억하라고 주셨던 그 맥추절의 절기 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맥추절의 절기 중에 이 룻과 보아스의 우연과 마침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통해 장차 그분이 행하실 계획, 그분이 장, 장차 나타내실 그분의 계획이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다윗을 보내주시고 또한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역사는 그렇게 평범해 보이는 시간 속에 하나님의 은밀히 일하시는 결과입니다. 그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시간 속에 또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주의 뜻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에 우연과 마침으로 보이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그 또한 믿음으로 그렇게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에 참여합니다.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신 그 시간 속으로 우리를 다시 불러들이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오순절에 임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임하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이 성찬에 참여하며 우리의 우연과 마침 같은 그 평범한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기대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평범한 시간 속에 어쩌면 우리가 우연이라고 여기고 우리가 마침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는 그 평범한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그 평범해 보이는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와 구원의 계획이 우리 가운데 펼쳐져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찬 가운데 우리가 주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구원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그렇게 이 아침 부르짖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고개 숙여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평범해 보이는 시간들 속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베푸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주목해 보시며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나아가 주를 찾고 주를 부르짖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평범한 시간 속에서 구원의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소망하며 간절히 주님 앞에 부르짖는 그 소망이 있다면 가슴에 손을 얹어 하나님 앞에 표현하시길 원합니다. 또 오늘 예배를 드려 나오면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 소원이 있어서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신다면 손을 포개 얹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하면 연약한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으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사이를 운행하시며 우리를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그 시간들 가운데서, 아니 어쩌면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렵고 너무나 슬픔과 눈물로 보내야 되는 그 나날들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를 나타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 속에 역사하시며 우리의 시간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붙드시고 오늘도 인도하시며 오늘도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성찬에 참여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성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넘쳐서 우리가 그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 순간, 순간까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기 모여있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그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시고, 우리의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를 붙드시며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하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요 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